아이고, 우리 박영현 씨 댁에도 누가 자살했죠?
네.
하, 내가 이런 말을 안 하는데 아우, 나 사람 죽겠네. 아니, 그리고 머리로 간 사람이 누구야? 머리가 깨져 죽었거나 아니면 풍이 와서 사지를 못 썼거나 고혈압이 왔거나 누구야?
할아버지가 중풍, 고혈압 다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아버지도 그렇고.
아, 아, 이러니 내가 미쳐버리는 거야. 내가 조상을 귀신처럼 타거든요. 내 자랑이 아니라.
네.
어? 이 조상 타는 게 진짜 무당이거든. 근데 이게 있잖아, 사람을 죽여 아주.
네.
아, 나 미쳐버리겠네. 우리 모두가 다 조상이 계시잖아, 그지? 근데 이제 조상이 편안하게 가시면 좀 덜한데, 무슨 자살을 하셨대거나 무슨 뭐 약을 드셨대거나 또 이런 분들을 다 해원해서 보내드리면 되는데, 이 점을 보러 오면 그 또, 또 신이 실려가지고 막 제가 막 완전히 파김치가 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정씨의 성을 갖고 태어났으면 우리 정씨의 조상들이 어떻게 가셨으며 어떻게 사셨으며 그로 인해서 내가 이렇게 또 태어났고 하는 이런 어떤 이력 정도는 가슴속에 품고 살 수 있는 것이 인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봐요. 어, 사람들 너무 욕하지 마세요. 제발. 그거 다 여러분들이 받아요. 여러분들이 다 받을 짓을 왜 합니까? 우매하게. 차라리 내 형편이 힘들고 내 상황이 힘들더라도 남을 욕하지 말고 내가 열심히 살으면 그래도 분명히 빛나는 날은 올 거야. 이런 착한 마음을 먹으세요. 제발. 어? 나쁜 마음 먹지 말고. 자, 오늘 그럼 어떤 분이 또 우리 <laughs> 신당을 찾아주셨는지 모시겠습니다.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앉으세요. 들어오시자마자 두 손을 쫙 모으시고 이렇게 인사를 드리시는데, 인사를 드리시는 폼이 완전 무당인데 신기가 많으신데?
저요?
네.
모르겠는데요, 정말.
그렇게 자꾸 부인하면 안 돼. 뭘 몰라 모르기는 본인도 알면서.
아니, 이게 예, 선생님 프로를 보면서 아, 내가 평범하진 않구나 이걸 막 봤어요.
응? 네.
하루 종일 본 적도 있어요.
본인이 평범하지 않다고?
출연하신 분들이 이렇게 사례를 말씀을 하시잖아요. 선생님 말씀 듣고 신을 받고 오셨던 분도 있고, 그분들 말씀 들으면서 저 정도는 나도, 아, 근데 여기 오니 갑자기 목소리가 안 나요.
<clears throat> 본인이 계시는 전안의 신령님들의 에너지를 느끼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갑자기 그랬어요. 아까, 아까부터 목, 목에서 말이 안 나와서.
근데 이 얘기를 끝내셔야지. 평범하지 않았는데. 음.
어릴 때 이십 대 때는 좀 특이했던 게 많았어도 지금은 좀 많이 평범해졌다고 느꼈는데 여기 출연자분들 말씀하시는 거 들으니까 아, 내가 결코 평범하지는 않구나.
음.
그럴 수도 있구나.
자, 거기까지 한번 제가 흔들어 볼게요. 겁도 굉장히 많네.
음.
아이 같고
음.
맨날 상처를 가슴에 품고 사시네. 왜 이렇게 아팠어 마음이? 한국이 아니라 일본에 사시네.
네.
일본 땅에서 말도 못하게 고생을 많이 했다고 그러는데 뭔 고생을 그렇게 했길래 가슴에 피멍이 들었어? 어? 많이 많이 멸시도 받아보고 많이 많이 가슴 속에 그로 인해서 분함도 있고 슬픔도 있고 아픔도 있고.
네.
이거는 손에 은사가 있네. 신령님들이 손에 기운을 주셨네.
네.
그래서 주물러야 돼.
음. 네, 맞아요.
마사지하죠?
네.
음. 본인 신의 몸주예요. 본인은 그런 기운을 마사지로 표출하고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박영현 씨한테 마사지를 받잖아요.
네. 네.
너무 좋아.
네.
잘 나.
네.
근데 왜 그걸 일본 땅 가서 하세요? 한국에서 하시지?
아, 저 원래 그걸 했던 게 아니고요.
네.
코로나 터지고 그냥 월, 원래 이런 거를 배우지 않았을 때 선생님 말씀처럼 뭐 책기 있는 사람들도 그냥 이상하게 배운 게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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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체, 예, 체계적으로 한 게 없는데.
만지면 낫죠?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손에 은사가 있다고.
네.
신이 손의 능력을 주셔서 이 기운이 손으로 통해서 전달되는 거야.
네.
그래서 아픈 사람을 만져주잖아.
네.
그러면 시원해져.
네.
응? 그리고 물론 고비를 못 넘으면 안 되지.
네.
근데 예, 고비 때문에 와가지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 만져주면 시원하게 슥 낫는 그런 능력을 갖고 계시다.
그거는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음. 본인은 어려서부터 영적으로 굉장히 예민하고 음.
네.
느낌이 강해. 사람을 보면 본인 자신을 알아요.
지금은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솔직하게.
아, 지금도 있어요.
<laughs>
음, 지금도 말하고 싶지만 말을 아끼잖아요.
네.
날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우리 박영현 씨가 보셔도 나는 하나도 못 보는 점쟁이고, 네.
제가 솔직하게 여기 오면 이런 질문을 하실지는 몰랐지만 하게 되면 솔직하게 말을 해야 되나? 막 이랬었던 게 제가
말씀하세요. 네. 어, 아주 더도 덜도 하지 말고 얘기하세요. 방송 다 내, 내드릴 테니까.
선생님이 우연히 쇼츠에 떴어요.
음.
근데 내가 왠지 모르겠는데 딱 틀자마자 아, 이 사람 사기꾼 소리 많이 듣겠네. 말을 왜 이렇게 잘해?
음, 음,
이랬어요. 근데 이제 몇 프로 몇 프로 보다가 말씀이 따뜻한 거예요.
음.
그리고 뭐 이렇게 촬영이다 보니까 사전에 뭐 좀 대화를 하는 게 있어서 영, 너무 잘 보이게도 보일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가질 수 있겠죠.
네, 그랬어요.
음.
그러고 난 뒤에 그 온영 박사님 나오는 프로.
아, 네네.
거기에 또 선생님 얼굴 있는 거야. 아, 대단하신 분인가 보네. 여기까지 나왔냐고 거기서 보고 탤런트인 줄 알았어. 그래갖고 여기 신당에서 다른 분을 보실 때는 못 느꼈는데 그 프로에서 눈빛이 아, 보통 분이 아니네 하고 그때 봤어요, 제가.
음. 아, 그것도 어디서 봐도 느낌으로 느끼잖아, 그지?
그러니까
신기가 있다고 느끼는 거잖아.
눈에서 영험함을 내가 느꼈어요. 저는 예전에 엑소시스트에 제가 방송을 잘 안 보는데 누가 보는 거를 곁들여서 봤는데 무당이 이 무당 테스트 하러 온 사람들이 있었는데 저는 그걸 보고 이 사람은 무당 흉내 내는 사람, 이 사람은 신기 있는 사람 이렇게 했는데
저 봐라. 딱딱 맞추, 맞았지, 근데 결과가.
옆에서 같이 보던 사람이 언니가 더 무섭다고. 그러니까 내가 했던 말을 그분들이 그대로 하는 거야. 어디 점집 많이 다니면서 무당 흉내 내고 앉아있다 하면서. 근데 누가 봐도 그 사람이 평범한 사람이 봤을 때는 신기가 엄청 있어 보이는 사람이었는데 제가 이러니까 껍데기더라고요. 근데 이제 선생님은 말씀을 너무 이제 일반 무성이처럼 이거 이거 이러고 하라 이렇게 안 하시고 너무 이렇게 좀 아름답게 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부분도 많아요.
음. 음.
그 따뜻한 말씀이 많으시다 보니까.
근데 제가 제 방송을 보잖아요.
네, 네,
저도 놀래요. 아니, 어떻게 저런 말을 하지?
전 알아요.
어떻게 알아? 뭐 얘기를 해보세요.
저도 지금은 제가 정말 말주변이 너무 없는데 말을 너무 잘할 때가 있었거든요.
네.
머릿속으로 생각 안 해도 정말 조리 있게 잘하고 이랬었는데 그것도 신령님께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얘기할 때 보면은 내가 하는 것 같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음. 네, 느낌에. 아, 그냥 막 입은 돌아가요.
네네네. 네. 근데 너무 말은 잘한 것 같고 내가 해놔도 내가 했는데도 어 이거 나 맞아 할 때가 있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무당은 신의 몸주라고 하잖아요.
네.
항상 이십 명 저십 명이 그 몸에 거하, 거하셔서 말씀을 하시니까 또 이름을 또 무당을 만신이라고 하는 이유가 만 명의 신명들이 넘나드는 신의 몸주다 해서 만신 그러잖아요.
네.
그것도 큰 무당을 만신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뭐 나는 아직까지 거기까지 가보진 못했지만은 아무튼 어, 지금 제 얘기를 <laughs> 했지만 박영현 씨도 이렇게 신의 일을 하셔야만, 아니면 신주단지라도 올고, 신주단지 뭔지 알죠?
네. 네.
음, 모셔놓고 어떤 전문적인 마사지업을 하시면 말 그대로 무당을 안 하더라도 어, 항상 신의 손으로서 나는 여러분들의 어떤 병을 치유하는 자이다 하는 뜻에서 그렇게 올곧이 공손하게 모셔놓고 하면 그 또한도 어떤 신가물이 많이 많이 재워지고 잔다 하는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네. 네. 네.
박영현 씨는 들어오자마자 보니까 어, 여신이 있네. 할머니가 많이 많이 빌고 어, 비손 이랬다는 소리 못 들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죠?
네, 네,
어. 그 할머니도 시대가 어, 하수상 하셨을 때니까 쉬쉬하시면서 나는 이런 사람이다를 뽐내지 못하셨지만 그런 뽐냄을 본인한테 주셨다는데, 너는 네 연필에, 연필의 생김새가 이렇게 길고 이쁜 연, 저 연필인데 몽당 연필을 만들어 놨다 이런다.
네. 네, 네. 네. 네.
어? 본인이 벌써 차고 나가셔도 사십 대에는 굉장히 빛나라고 했는데 사십 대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본인의 기운이 많이 왕성했다는 생각 안 해보셨나요?
네.
지금은 꺾였잖아. 사십 대에서, 그지? 사십 대에
어떤 기운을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신기를 얘기하는 거지.
아, 선생님 덕분에 알았는데 저는 이십, 스무 살에 한번 눌린 굿을 했었거든요.
음.
근데 눌려서 안 눌려진다는 걸 이 프로를 보고 알았는데 저는 꿈을 정말 매일 꿨어요.
음. 이제 드디어 실토하네. 음.
아니, 그러니까 <laughs> 매일, 매일 꿨었는데 그 굿을 하고 났는데 꿈이 없어졌어요.
<laughs> 음.
근데 그 굿을,
음. 거짓말하지 마. 그래도 본인이 갖고 있는 기운은 절대로 절대로.
아니, 특별한 꿈은 꿔요. 특별한 꿈은.
무슨 꿈 얘기해 보세요.
꿈꾸고 삼 인조 강도 들어왔다든지. 그러니까 그날은, 네.
죽다 살았지. 안 죽은 게 다행이잖아.
그러니까 경찰 그 감식반들이 와서 아가씨는 행운이, 운이 좋은 건지 머리가 단단한 건지 모르겠다 할 정도로 진짜 이거 베개를 못 비고 잘 정도로 머리를 굳혀요.
어? 하, 하. 맞잖아. 죽다 사는 거지 그게 왜 아니에요.
예. 아, 정말 마지막에는 죽다 살한 게 불 지르고 가셨어요. 얘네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같이 묶여있던 언,
아주 흉악한 놈들이구나.
그러니까 소주방을 하던 언니 가게에 제가 잠깐 그 학원 다니면서 거리가 멀어서 잠깐, 아, 이런 얘기까지 필요 없고.
아니야, 아니야. 얘기해도 돼.
그래서 발을, 이 언니를 발을 묶고 내 발을 묶고 또 이렇게 돌려서 이 언니 몸을 묶고 나를 묶고 이렇게, 이렇게 둘이 붙여놓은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자기네들이 가고 나면 십 분 동안 움직이지 말라 그랬어요. 이십 분인가 십 분인가 움직이지 말라 했는데 이 언니가 이성을 잃어버린 거예요. 정신줄을 놔버려갖고 정말 이 강도가 탁 나가자마자 오 초도 안 됐는데 나보고 막 일어나래요. 몸은 같이 묶여 있는데. 그래 이제 막 바닥에 유리고 난린데 이 언니가 이성을 잃어가지고 자기가 일어나서 나를 끌고 가는 거예요. 나는 이제 같이 묶여 있으니까 굴비 엮듯이 끌려가는데 바로 강도가 엑스엑스년들 이러고 다시 들어온 거예요. 그러더니 야, 휘발유 가져와 이러는데 나 정말 이성을 잃었어요. 근데 얘네들이 노끈이며 칼이며 다 들고 와갖고 진짜 여기까지 막 몇 번을 왔다 갔다 했거든. 정말 악독한 애들이었는데 휘발유라고 안 들고 왔겠나 싶은 거예요. 그래갖고 너무 이성을 잃어가지고 눈앞에서 불이 나는 게 막 진짜 보이기 시작하면서 막 미쳐버린 거예요. 가함을 지르고 막 욕을 하고 이제 뭐 어차피 죽을 건데 싶어서 그랬더니 이 강도가 부르는 거예요, 저를. 그냥 이러고 부르는데 얘가 강도한테 욕을 해버렸어요. 너무 화가 나고 왜 부르냐고 막 이런 거예요.
그럼.
<laughs> 그랬더니 너무 이제 얘도 가관이었는지 너 내가 한 번만 더 기회 주면 잘할, 잘할 수 있어 이러는데 어, 그 막 자존심이고 뭐고 막 그때는 금방 욕이 나놓고도 내가 막 묶인 채로 막, 예 잘할 수 있습니다 막 군대 호령하듯이 예 잘할 수 있습니다 하고 막, 막 그런 거 자존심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laughs> 음.
그랬더니 그래놓고 저 우리를 살려주고 간 거예요. 근데 얘네가 우리 집 털고 뭐 서울 어디, 어디 쪽인가 뭐 다른 데 털러 들어갔는데 그 집 아저씨를 이 허벅지를 잘못 찔러서 그분은 하반신 불구돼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서울하고 이제 동조 수사해가지고 빨리 잡혔어요.
아,
아무튼 그 꿈도 너무너무 하루 종일 가슴이 두근두근 거렸는데 나죠.
무슨 꿈인지 기억이 안 나요? 무슨 꿈이에요?
완전 나죠. 우리 동생이 그 강원도에 부대 배치받고 있었는데 말년 병장이었거든요.
음.
제대하려면 얼마 안 남았었는데 사람이 이렇게 왜 몸이 전체로 보이는 게 아니고 영정 사진처럼 상체만 보이는 거예요. 상체만 보이는데 소리도 안 내고 너무 우는 거예요.
동생이.
네.
아.
이제 제 밑에 동생이 군대를 가 있는데 계속 우는데 막 달래도 보고 얼레도 봐도 말도 한마디도 안 하고 딱 영정 사진처럼 딱 그 정도만 나와서 계속 우는데 엄청 두드려 팼어요. 왜 우냐고 막 너무 물어봤는데 근데 나중에 세월이 흘러서 꿈 해몽책에 비슷한 걸 찾아보니까 멀리서 사는 가족이나 친지가 찾아와서 우는 꿈은 사람이 죽거나 초상이 날 수 있는 꿈이라고 나와 있대요. 꿈 해몽책에. 그러니까 내 가족 중에서 최고로 멀리 사는 애가 걔 또 강원도였고 또 걔가 군대에 있기 때문에 걔가 울었기 때문에 내가 그 정도로 더 꿈이 예사롭지 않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음.
아무튼 이렇게 여러 가지로 굉장히 본인은 그런 어떤 영적인 기운이 강한 어떤 몸을 가지고 태어나셨어요. 근데 그것을 어, 발산하고 활용하며 그로 인해서 만인들에게 아, 나는 이런 사람이라고 해야만 본인의 운명도 풀린다고 하는데 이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사실 지금 답답하기 이를 데 없고 갈팡질팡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이런 생각도 갖게 되는데 사실 해결하지 못할 인간들이 있다는데 누구예요?
네. 맞아요. 스토커였어요. 스토커였는데,
일본 사람이죠?
네네.
음.
십 년 전에 신발을 신는데 갑자기 그런, 이게 뭐지 이랬어요.
음. 음. 십 년 전에 뭐라고?
제가 신을 신고 나가는데
어.
저놈을 떼놓지 않고서는 평생 힘들다 이걸 들었는데 내가 깜짝 놀라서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왜 지금까지도 관계가 유지가 되는 거야?
없었어요. 이제 제 딸이 사는 집을 알고 둘 중에 하나 죽어야 끝이 나겠구나 하는 걸 내가 느꼈어요. 그리고 제가 십칠 층에 매달려 있어 본 적도 있어요. 아, 내가 죽고 싶은 게 아니고 그 놈이 밀어서.
죽는다고? 음.
아, 손에 땀나요.
음.
근데 이제 어, 십칠 층에 진짜 매달려가지고 어, 나는 진짜 별소리 다 했어요. 애기가 어리니까 어쩌고 저쩌고 뭐 진짜. 그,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여기 목에 칼을 이만큼까지 이렇게 훅 들었는데 눈을 감으면 죽을 것 같아서 끝까지 눈을 뜨고 불쌍한 눈빛을 <laughs> 막 그걸 했죠.
아휴, 별의별 곡절이 많았네.
그랬는데 경찰에 신고를 해서 백 미터 접근금지도 했었어요.
아,
그게 십한 칠 년 전 백 미터 접근금지도 했었는데 그게 일단은 이게 짧게는 다 말이 안 돼요. 단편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데 내가 그때 생각을 했죠. 죽고 끝을 내야 되나 그냥 두고 조금 더 살아야 되나 그런 정도. 뭐, 음.
근데 이젠 정리를 해야 될 때가 왔어요.
네.
네. 그렇게 해야만 조용해져요. 안 그러면 항상 불편하고 항상 잡음이 생겨요.
네.
아직 안 끝났어요.
네.
아무튼 어, 나 박영현은 많은 사람들 틈바구니 속에서 스타가 된다. 꼭 무슨 뭐 가수하고 배우만 스타인가?
아니요.
어, 그렇지 않아요.
네.
어, 스타가 분명히 될 거야. 근데 큰 손님들이 오겠네.
음.
어? 그리고 어, 손이 연약하고 기운이 연약한 듯하지만 내 손이 한번 거치면 어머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아니 아까 별 볼 일 없더니만 몸이 왜 이렇게 변해하는 거죠? 아니 나으시는 거예요.
얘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분명히 되겠다. 우리 박영현 씨 고생 다 했어. 단 주변에 아직도 정리 안 된 물품들은 버리든지 치우든지 깨끗하게 정리해야만 불거지는 잡음들이 소멸되겠다. 아시겠죠?
예.
이 점을 명심하셔서 굳건하게 일어서시고 어, 이름 내기도 전에 좀 자주 신당 들리셔서 또 그 은사 받으신 걸로 나 목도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고 어, 항상 <laughs> 온전한 정신으로 많은 손님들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어, 모든 사람들에게 그런 훌륭한 분이 되신다 하니 믿으시고 꼭 그렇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따 좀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되는 일이 없어요. 되는 일이 있나요? 그리고 사람들을 통해서 실망이 너무너무 많고 분노도 너무너무 많아요.
다른 계약자가 이미 계약을 체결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해보겠다. 그래서 위약금도 물어주고 다 넘겨줬어요.
음. 그분은 절대로 절대로 말로는 듣지 않겠어요. 법적으로 문제가 생길 듯 보여요. 본인은 철두철미하게 노력을 함에도 희한하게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는 거야. 되다가 마는 거야. 아니면 그도 못해서 뒤통수를 크게 얻어맞는 거야. 내년 후년에는 큰일 나. 내 말 명심해. 지금 상태는 많이 많이 위태위태하다.